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콤한 닭볶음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촌닭 한 마리인데요. 제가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조금 빼고 난 다음에 지금 웍에 앉혔습니다. 우선 저는 한번 애벌구이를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양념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불에서 표면이 하얗게 될 때까지 적당히 익히고 난 다음에 한번 헹구고 나서 제가 양념을 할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닭을 손질할 때 생길 수 있는 뼈 조각도 없앨 수가 있고, 그리고 저는 이 닭볶음탕에 기름기가 너무 많은 게 싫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삶아서 헹구고 난 다음에 하면 훨씬 더 깔끔하게도 되고, 국물을 먹을 때도 국물이 좀 맛있었어요. 텁텁하지도 않고. 그래서 조금 요거 다 익을 동안 제가 다른 재료를 좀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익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조금 전에 제가 한번 뒤집어 줬거든요. 아직도 좀 멀었습니다. 잠깐 더 덮어놓고 제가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를 쓸까요? 양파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는 채를 썰어서 나중에 양념한 닭고기 밑에 깔아줄 거예요. 그래서 따로 담아놓고, 양파를 깔아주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맛이 엄청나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까는 용으로, 양파가 너무 커서 반 개만 해도 이만큼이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최대한 가늘게 채 썰면 더 좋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감자는 익힐 거. 제 요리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아마 양파하고 땡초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땡초는 안 쓰겠습니다.
양파는 어디든지 안 쓰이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대파보다도 저는 양파를 훨씬 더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감자. 닭볶음탕 하면 감자인데 감자는 좋아하시면 좀 많이 넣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국물이 너무 너무 뭐죠? 꺼룩해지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아니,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 조금만이 아니라. 근데 저는 오늘 감자가 너무 커서 어중간하더라고요. 두 개 넣기에는 많고 하나만 넣으려고 하니 살짝 모자란 듯한데 그래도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또 쓰고 남겨놓은 거 절대 처리 못해서 버리게 될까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진짜 크죠? 감자도 양파도 농사 참 잘 지으셨나봐요. 이렇게 하고 감자를 너무 크게 하면 익을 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금 적겠습니다. 크기도 뭐 내 마음대로 하면 되겠죠. 뭐든지 요리는 요리사 마음대로 <laughs> 좋아하시면 많이 넣고, 그래도 감자가 닭볶음탕 할 때는 궁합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몇 킬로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많이 넣으면 걸쭉하지만 너무 하나도 안 넣으면 양념이 겉돌 수 있기 때문에 전분 대용으로 감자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근이야말로 넣어놓으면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너무 심심하니까 좀 한두 캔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죠? 야채는 이게 답니다. 그리고 한번 볼게요. 아, 아주 잘 익었네요. 감자를 조금 적게 썰어도 되는 게 고기는 이렇게 벌써 한번 익혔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실은 토종닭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익혀야 되긴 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한번 익혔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아무래도 좀 정식 요리할 때는 시간이 조금은 단축이 되겠죠. 그래서 감자를 조그맣게 했습니다. 그리고 감자가 너무 크면 속에까지 양념이 안 배더라고요. 그러면 또 맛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맘대로 썰었습니다. 그래서 촌닭으로만 해서 먹다 보면 일반 닭으로 하면 왠지 너무 부드러워서 맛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없다기보다 식감이 떨어진다고 하나? 그래서 우리 집에는 언제나 백숙할 때도 토종닭, 닭볶음탕 할 때도 토종닭입니다. 이거를 제가 한번 헹궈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닭은 씻어서 지금 체에 받쳐놨고요. 이거는 제가 양념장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삶아서 씻어놓은 닭고기를 넣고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닭이 진짜 큰가 봐요. 이렇게 버무려서 조금 시간을 재워 두시면 아무래도 고기 간이 싹 잘 배어서 더 맛이 좋겠죠. 근데 아이고, 잠깐만요. 근데 급하시면 바로 하셔도 대신 끓이고 난 다음에 불을 약하게 해서 조금 더 시간을 두시면 안에까지 될 겁니다. 그래서 시간만 있으시면 요렇게까지 다 해놓으시면 아무 때나 손님 오시면 익히기만 하면 되겠죠. 식구들이 들어오면 그때 가열을 해도 되겠죠. 다른 밥상 차리는 동안 이게 완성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요리는 쉽고 간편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제일 쉽고 간편한 거는 여보세요 해서 <laughs> 배달시켜 먹든지 아니면 우리가 가서 사 먹는 거. 쉽고 간편한 요리는 진짜 없어. 그리고 귀찮다고 하면 한없이 귀찮은 게 요리거든요. 근데 요리하는 사람들은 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요리하는 게 하나도 귀찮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리야말로 하면 할수록 재밌는 거거든요. 맛있게 먹어줄 사람만 있으면. 이렇게 해서 그냥 쓱쓱 구워서 먹으면 뭐죠? 양념 닭갈비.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고추장, 고춧가루, 그리고 진간장, 매실액 액기스 2숟가락, 그리고 제가 또 쌀 조청을 크게 2숟가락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생강술을 조금 넣었어요. 요즘이 생강이 정말 많이 나올 철이거든요. 생강을 김장 때 쓰고 남으면 잘 점여서 정종이나 그런 데 담아가지고 냉장고 넣어 두시면 필요할 때 닭고기 요리, 생선 요리 어쨌든 육류나 어류 요리할 때 한 스푼씩 첨가하시면 생각보다 감칠맛을 훨씬 더 극대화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왠지 솔직히 말해서 그 한두 스푼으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계속 그걸 쓰고 있거든요. 이 정도만 해도 돼요. 어차피 이거만 지가 알아서. 양파도 미리 제가 깔아놨습니다. 양파를 아까 채 썰은 거. 놀러 갈 때도 이렇게 양념해서 한번 익혀서 양념을 해서 딱 들고 가면 가는 동안 양념이 딱 더 잘 배어들어서 구워 먹든지 이렇게 닭볶음탕으로 해서 먹든지 정말 좋겠죠. 양념을 하나 더 싹 끌고 담고 싶어서 제가 이럴 때 필요한 것이 깔끔히 주걱입니다. 양념은 이렇게 씻어버리면 양념도 아깝지만 이 양념 다 씻으려면 또 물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싹 하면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 재료를 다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감자가 아무래도 좀 덜 잘 안 익겠죠. 감자를 좀 더 밑에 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너무 미치면 감자는 또 잘 들러붙기 때문에 너무 미쳐도 안 되고, 당근하고, 그리고 지금 다른 데는 보면 닭볶음탕인데 물을 넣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굳이 물을 안 넣어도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파도 넣고 이래서 물 엄청나게 저절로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센 불에는 하시면 안 돼요. 너무 센 불에 하면 물이 나오기 전에 다 증발해 버리니까.
안녕하세요. 선택 버튼으로 예약 시간을 백미 취사가 예약이 취소되었습니다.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지금 적어도 제 생각에 이거 한 30분 이상은 익혀야 뼈에서 쏙 잘 발라질 것 같거든요. 중간에 또 한번 뚜껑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불로 지금 가열 중입니다.
물을 한 방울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어요. 냄비가 자꾸 움직이네요. 지금 중불에서 지금 1분 남았네요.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익기는 다 익었을 건데 그래도
가열을
너무 많아서 섞기가 힘드네요. 아유, 닭뼈가 이 정도로 이렇게 나오면 다 익은 거라고 봐도 되겠죠?
지금 가슴 막 설레입니다. 왜 그렇게 좋아? 나 인생만 보면 동네 현수막을 그때 제 이게 제 실질인 거.
근데
첫사랑이 춘자예요.
여기에 설탕은 하나도 안 들어갔거든요. 양파가 좀 많이 들어가서 원래 닭볶음탕은 매콤하기도 하면서 달콤하기도 해야 되는데 양파가 많이 들어가서 굳이 설탕을 안 넣어도 설탕을 넣은 그런 감칠맛이 날 걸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매실 액기스를 제가 두 숟가락 넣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설탕은 생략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저는 요리는 끝났지만 저는 조금 더 졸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내놓으면 적어도 5명은 거뜬히 실컷 먹을 수 있겠죠. 조금 더 졸여서 오늘 저녁 밥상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